이건 단순한 순위 정리가 아닙니다. 지금부터 보실 건 탈락이라는 단어조차 어울리지 않는 8명의 이야기입니다. 무대 위에서 무너진 사람, 기대와 실망 사이에서 흔들리는 사람, 그리고 누구보다 조용히 반전을 준비 중인 사람까지. 현역 가왕3. 이건 역대급 충격의 서막입니다. 끝까지 보면 분명히 감정이 바뀔 겁니다. 위치 8. 홍지윤 142점, 위험도 15%. 홍지윤. 지금 이 이름이 방출 위기 명단에 올랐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이미 시청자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점수로 보면 9위, 살짝 준결승 직행 커트라인 밖이지만 단지 그것만으로 그녀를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이 무대에서 그녀는 기대의 무게를 지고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그 기대는 때때로 실력보다 더 무서운 발목이 됩니다. 그녀는 이번 무대에서 정통 트로트 창법을 일부 내려놓고 새로운 시도를 감행했습니다. 더욱 풍부한 감정, 뮤지컬적인 구성, 확장된 해석력, 그 모든 것이 분명 대담했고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은 결과적으로 홍지윤답다는 말 대신 낯설다는 평으로 돌아왔습니다. 낯설다는 건 때로는 감동보다 혼란을 먼저 줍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은 무대 위 혼란에 관대하지 않습니다. 정체성의 흔들림은 그녀의 장점을 약화시켰고 그 결과는 142점이라는 예상 밖의 수치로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희망은 큽니다. 왜냐면 이 경연은 단 한 번의 무대, 단 한 줄의 가사로도 흐름을 뒤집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홍지윤은 여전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기술과 감성을 모두 갖춘 몇 안 되는 참가자 중 한 명입니다. 다음 무대에서 그녀가 선택해야 할 건 새로움이 아니라 자기다움이 모릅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건 실험이 아니라 그녀만의 방식으로 완성하는 단 한 번의 서사일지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 무대에서 홍지윤이 정통 트로트로 돌아오는 것이 맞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계속해서 자신만의 확장된 스타일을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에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위치 7, 솔지 249점, 위험도 20%. 솔지는 지금 점수로만 보면 단연 상위권입니다. 라운드 1, 2위 249점. 기술적으로도 감성적으로도 안정된 완성도를 자랑하는 무대였습니다. 그런데도 위험도 20%라는 수치는 왜 따라붙을까요? 바로 이 프로그램의 구조 때문입니다. 현역 가왕3의 룰은 독특합니다. 1라운드는 불안한 기선제압, 2라운드는 거의 모든 걸 뒤집을 수 있는 절대 가중치 구조죠. 이 구조 속에서 솔지 같은 상위권은 점수가 높아서 위험한 겁니다. 모두가 그녀를 잘할 거라고 믿기 때문에 작은 실수 하나도 실망으로 증폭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솔지는 이미 완성형이다 라는 인식은 무대 위 기대치를 터무니없이 끌어올립니다. 이 기대치 가끔은 독이 됩니다. 트로트 연구소에서는 이 부분에 주목했습니다. 솔지의 강점은 기술도 감정선도 뛰어나지만 무엇보다 무대 위에서 자기를 잃지 않는 힘에 있습니다. 그녀가 지닌 진짜 무기는 절정의 고음이 아니라 가사 한 줄을 담백하게 끌어가는 절제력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다음 무대는 중요합니다. 오히려 더 완벽함을 목표로 하는 대신 사람으로서 무대에서는 솔지를 보고 싶은 시청자가 많습니다. 감정을 꾸미지 않고 진심을 여백으로 드러낼 수 있는 무대, 그것이 이번 라운드의 정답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심사위원이라면 솔지가 다음 무대에서 보여줘야 할 건 뭘까요? 강력한 고음, 감정의 파도, 아니면 딱 한마디로 심장을 건드리는 가사 표현일까요? 이 질문의 답은 다음 회차 무대 위에서 아주 분명해질 겁니다. 위치 6, 빈예서 90점, 위험도 30%. 빈예서, 이름만 들어도 팬덤의 무게를 실감하게 만드는 참가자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신인 가수가 아닙니다. 미스트롯 3을 통해 이미 막강한 지지층을 형성했고 10대라는 나이로는 믿기 힘든 안정적인 가창력과 표현력을 지닌 슈퍼 루키로 각인돼 있죠. 하지만 이번 본선 3차전에서 그녀는 예상치 못한 벽을 만났습니다. 정수라의 명곡 환희를 선택한 그녀는 기술적으로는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였지만 경연 중 갑작스레 감정이 무너져 흐느끼는 모습을 보여주며 무대를 끝까지 이끌지 못했습니다. 90점, 전체 16명 중 14위. 이 숫자는 단순한 점수가 아니라 한 소녀가 감정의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잠시 흔들렸다는 신호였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무대가 실력 부족의 결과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녀는 노래를 못한 게 아니라 너무 진심이었기 때문에 부르지 못한 것에 가깝습니다. 그렇기에 많은 팬들이 이번엔 우리가 지켜줘야 한다는 결의로 문자 투표를 준비하고 있죠. 트로트 연구소가 주목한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빈예서는 지금 단순히 점수를 올리는 무대보다 자신의 감정을 스스로 회복해내는 무대가 필요합니다. 이 무대를 이겨내야 진짜 가왕이 될 자격이 생깁니다. 다음 무대에서 우리는 비교가 아닌 감정을 품고도 흔들리지 않는 빈예서를 기대합니다. 한 번 무너진 사람이 다시 일어설 때 그 장면은 어떤 고음보다 더 강하게 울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빈예서에게 필요한 건 환기일까요? 아니면 폭발일까요? 다음 무대에서 그녀가 어떤 선택을 할지, 그리고 그 선택이 어떤 울림으로 돌아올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위치 5, 강혜연 92점, 위험도 40%. 강혜연은 지금 기묘한 역설 위에 서 있습니다. 점수는 92점.
전체 13위. 수치만 보면 분명 위험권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간극, 무엇을 뜻할까요? 강혜연은 지금 사람들의 마음은 얻었지만 심사단의 점수는 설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녀는 TV조선 내일은 미스트롯 2에서도 밝고 명랑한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았고 이후에도 다양한 방송 활동으로 꾸준한 팬층을 확보해왔습니다. 하지만 무대 위에서 그녀는 자신의 가장 큰 무기인 호감을 무대 설득력으로 아직 완전히 바꾸지 못한 듯 보입니다. 왜일까요? 트로트 무대는 단순히 잘 부르는 걸 넘어서 가사 한 줄에 진심이 실려야 하는 장르입니다. 그리고 강혜연은 때때로 너무 안정적으로, 너무 예쁘게 부르려다 정서의 불균형을 만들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라운드 2에서 그녀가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건 기교도 성량도 아닙니다. 딱 한 줄, 이 가사는 내 이야기였다 라고 시청자가 느낄 수 있는 순간입니다. 그 순간 하나면 모든 점수와 프레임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중은 기술보다 사람에게 감동하니까요. 지금 이 순간 강혜연은 팬의 힘과 무대 실력 사이에서 진짜 자신을 설계해야 하는 갈림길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심사위원이라면 그녀에게 어떤 주문을 하시겠습니까? 무대를 더 잘하라고요? 아니면 무대를 통해 자신의 진심을 드러내라고요? 그 답은 다음 무대 위에서 아주 분명해질 겁니다. 위치 4. 금잔디 230점, 위험도 50%. 금잔디, 정통 트로트의 맥을 잇는 누가 봐도 가왕 후보 중 한 명입니다. 하지만 이번 본선 3차전에서의 그녀는 마치 무대 위에 홀로 남겨진 사람처럼 예상 외의 흔들림을 드러냈습니다. 점수만 놓고 보면 230점, 1라운드 기준으론 상위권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숫자 뒤에 숨겨진 심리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무대를 마친 후 눈시울을 붉히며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로 인해 많은 시청자들이 다음 라운드에서 무너지는 건 아닐까라는 우려를 하게 되었죠. 트로트는 감정의 장르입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무대를 집어삼킬 정도로 커져버리면 오히려 전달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트로트는 느끼되 흔들리지 않아야 하는 장르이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의 금잔디는 실력이나 캐릭터 문제가 아니라 감정의 밸런스를 어떻게 잡을 수 있는가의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트로트 연구소가 주목하는 핵심은 이것입니다. 그녀는 이미 감동을 줄 수 있는 충분한 자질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감동이 불안감으로 읽히는 순간 심사위원과 시청자 모두가 거리를 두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다음 라운드에서 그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더 높은 고음이나 무대 장악력이 아니라 정서적 안정감입니다. 울고 싶을 땐 울어도 됩니다. 하지만 무대 위에서는 가사가 울어야지 사람이 울어선 안 되는 순간이 있죠. 다음 무대에서 금잔디는 자신의 노래가 말해주는 슬픔을 담담하게 단단하게 전달할 수 있을까요? 그녀가 감정의 파도 위에 서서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지켜낸다면 그때 진짜 가왕의 그림자가 드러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감정이입이 깊은 가수, 그 감정을 다스릴 수 있을 때 더 큰 울림을 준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번 라운드는 그 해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위치 3, 장태희 116점, 위험도 65%. 장태희. 무대 위에서 보여준 그녀의 에너지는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경연이라는 틀 안에서 그 에너지가 얼마나 기억에 남았는가를 묻는다면 의문부호가 따라붙습니다. 116점, 1라운드 기준으로 10위, 절대 안전하지 않은 점수입니다. 문제는 실력이 아닙니다. 실제로 장태희는 꾸준한 무대 경험과 트로트 특유의 맛을 잘 살리는 저음 중심의 창법을 구사하는 가수죠. 하지만 경연은 경험의 무대가 아니라 임팩트의 무대입니다. 지금의 장태희는 매끄럽고 안정적인 무대를 보여주고 있지만 거기서 파괴력이 부족합니다. 다시 말해 심사위원과 시청자 모두의 기억에 남는 무대가 되지 못한 것입니다. 무대는 잘해도 기억되지 않으면 지는 싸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장태희에게 필요한 전략은 무엇일까요? 트로트 연구소의 분석에 따르면 장태희는 자신의 안정감을 바탕으로 단 한 번 과감한 변신을 감행해야 합니다. 노래의 스타일이든 무대의 컨셉이든 혹은 감정의 강도든 기존의 틀을 한 번쯤 부수는 시도가 필요합니다. 어? 장태희가 이런 모습도 있었어? 이런 반응을 이끌어내지 않는 이상 다음 라운드 생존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창력만으로는 살아남기 어려운 이 무대에서 과연 파격이 해답이 될 수 있을까요? 장태희는 이제 자신만의 색을 유지하면서도 한 번의 충격으로 무대를 장악할 수 있는 그 균형점을 찾아야 합니다. 그 도전이 성공한다면 가장 조용히 올라오는 흑마가 최종 무대까지 달릴 수도 있습니다. 위치 2. 하이량 점수 미공개. 위험도 75%. 하이량. 그녀는 이번 라운드에서 가장 특이한 출발선을 가진 참가자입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그녀가 갑작스럽게 투입된 대체 참가자이기 때문입니다. 원래 무대에 오를 예정이었던 숙행이 개인 사정으로 하차하면서 하이량은 예고 없이 긴박하게 합류하게 되었죠. 이 상황은 경연의 흐름을 따라가기 위해 충분한 준비를 할 수 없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녀의 점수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다수의 여론과 전문가 분석에 따르면 하위권에 가까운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곧 무대의 완성도뿐만 아니라 시청자에게 전달된 임팩트가 약했다는 이야기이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따로 있습니다. 하이량은 단순한 대타가 아닙니다. 이미 트로트계에서는 묵직한 중저음과 감정의 깊이로 자신만의 색깔을 구축해온 실력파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번 무대에선 그녀가 그 힘을 온전히 보여주지 못했을까요? 트로트 연구소의 분석에 따르면 이번 무대의 하이량은 기교보다 책임에 집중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녀는 기회를 받았다는 부담감에 기존의 자신다운 스타일을 잠시 잃어버린 듯 보입니다. 하지만 그 책임감은 다음 무대에서 오히려 강력한 서사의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항상 기회를 잡는 사람에게 감동합니다. 하이량이 이번 무대에서 자신의 색깔을 되찾고 그 책임을 감동으로 바꿀 수 있다면 지금 이 위험도 75%는 가장 큰 반전의 서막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시청자라면 갑작스레 무대에 선 사람에게 얼마나의 시간을 허락하시겠습니까? 그 시간을 넘어설 만한 진심을 다음 무대에서 보여줄 수 있을까요? 위치 1. 소유미 101점, 위험도 85%. 소유미, 현재 전체 참가자 중 가장 위험한 위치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16명 중 16위, 점수는 101점. 그리고 위험도는 무려 85%. 이건 단순히 점수가 낮다는 의미를 넘어서 탈락이 거의 확정적인 수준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녀를 쉽게 포기할 수 없습니다. 왜일까요? 소유미는 이 무대에 오르기까지 수많은 시행착오와 고민을 거쳐온 가수입니다. 다수의 무대 경험, 다양한 콘셉트, 그리고 항상 밝고 통통 튀는 에너지로 무대 장악력이라는 단어에 딱 어울리는 퍼포머로 자신만의 영역을 개척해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무대에서의 그녀는 그 에너지를 관객에게 충분히 전달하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무대는 실력만으로는 설득되지 않는 공간입니다. 전달력이 부족하면 아무리 잘 불러도 비어 보이는 무대가 됩니다. 소유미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이 지점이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무대 위에서 예쁘고 즐겁고 잘 부르지만 그 안에 담긴 서사와 감정선이 시청자에게는 다소 얇게 느껴졌습니다. 트로트 연구소는 여기서 한 가지 가능성에 주목합니다. 만약 소유미가 예쁜 무대가 아닌 단단한 사람으로 다시 선다면 어떨까요? 모두가 떨어진다고 보는 상황에서 자신을 걸고 감정을 던지고 진짜 이야기를 꺼낸다면 그때의 무대는 단순한 반전이 아니라 진짜 각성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의 소유미, 탈락이 아닌 부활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다음 무대에서 그녀가 어떤 이야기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모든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누구보다도 소유미 자신의 것이어야만 하겠죠. 누가 탈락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 하지만 누가 살아남아야 하는지는 결국 시청자가 결정합니다. 오늘 분석을 통해 한 명이라도 더 기억하게 되셨다면 그게 이 영상의 의미였습니다. 더 깊은 데이터와 무대 분석, 트로트 연구소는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선택을 들려주세요. 당신의 한 표가 반전을 만듭니다.